안녕하세요. 오늘은 노년에 시작해도 수명을 20년 늘릴 수 있는 생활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혹시 지금 이 나이에 무슨 습관이야 하고 계신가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가장 빠른 순간일 수도 있거든요. 수많은 연구와 사례들이 이야기합니다. 노년기에도 올바른 습관을 시작하면 건강 수명, 즉 질 좋은 삶을 살아가는 시간이 길어진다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노년에 꼭 시작해야 할 7가지 생활 습관을 하나씩 천천히 소개해 드릴게요. 1. 하루 20분 꾸준한 걷기. 첫 번째 습관은 매일 걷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운동은 젊을 때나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지만 걷기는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나 할 수 있는 최고의 운동이에요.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하루 20분 정도의 빠르게 걷기만으로도 심장 건강, 근육 유지, 뇌 기능 개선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특히 치매 예방과 우울증 감소에 효과적이라는 결과도 있어요. 처음에는 집 주변을 천천히 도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코스를 걷다 보면 습관이 되고 몸도 점점 가벼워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2. 단백질 중심 식단으로 바꾸기. 두 번째는 식사 습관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줄고 면역력도 약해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에요. 노인은 하루에 체중 1kg당 1g 이상의 단백질을 먹어야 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60kg이면 하루에 60g 이상의 단백질이 필요하다는 뜻이죠. 살코기, 생선, 두부, 달걀, 콩, 요거트 같은 식품을 식사에 꼭 포함시켜 주세요. 그리고 가능한 가공식품은 줄이고 싱겁고 자연식 위주의 식단으로 바꿔보는 것도 중요해요. 3. 정기적인 건강검진, 스스로의 몸 살피기. 세 번째 습관은 건강검진을 주기적으로 받는 것입니다. 겉은 멀쩡한데 갑자기 쓰러졌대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노년기엔 특히 고혈압, 당뇨, 암, 심혈관 질환 같은 질환이 많아지기 때문에 미리미리 검진을 받고 변화를 체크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수명 연장의 열쇠입니다. 건강보험공단에서 제공하는 무료 검진도 적극 활용하세요. 내 몸을 알고 대처하는 것이 병을 예방하는 첫걸음입니다. 4. 뇌를 자극하는 활동 지속하기. 네 번째는 두뇌 활동입니다. 뇌도 근육처럼 쓰지 않으면 퇴화해요. 그래서 매일 뇌를 자극할 수 있는 활동을 해야 합니다.
책 읽기, 글쓰기, 수첩에 일기 쓰기, 바둑이나 퍼즐 맞추기, 외국어 공부도 좋아요. 특히 요즘은 스마트폰 앱으로 두뇌 게임이나 퀴즈도 쉽게 할 수 있죠. 이런 활동을 즐겁게 꾸준히 하면 치매 위험도 낮추고 삶의 활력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나이 들수록 더 똑똑해질 수 있습니다. 뇌는 늙지 않거든요. 5. 사회적 관계 유지하기. 다섯 번째는 사람들과 관계 맺기입니다. 혼자 있으면 몸도 마음도 약해집니다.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고립은 흡연이나 비만보다도 건강에 더 나쁜 영향을 준다고 해요. 자주 연락하는 친구, 동네 모임, 종교단체, 노인복지관 프로그램 등 다양한 방식으로 사람들과 관계를 유지하려고 노력해보세요. 단순히 안부를 묻는 전화 한 통, 산책 중에 나누는 인사 한마디가 삶을 지탱해주는 큰 힘이 됩니다. 6. 좋은 수면 습관 들이기. 여섯 번째는 잠을 잘 자는 것입니다. 잠은 몸이 스스로 회복하고 재정비하는 시간이에요. 노년기엔 불면증이나 잦은 깨움으로 고생하는 분들도 많지만 수면의 질을 높이려는 노력이 꼭 필요합니다. 잠들기 전 스마트폰이나 TV는 피하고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규칙적인 습관을 들여보세요. 또 너무 늦은 낮잠은 밤잠을 방해하니 주의하시고요. 잠이 부족하면 치매, 고혈압, 당뇨 위험이 높아질 수 있으니 수면을 가볍게 여기지 마세요. 7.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감사하기. 마지막 습관은 바로 마음가짐입니다. 사는 게 재미없다. 나는 이제 늙었으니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 하지만 마음을 바꾸면 삶이 바뀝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나는 괜찮아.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될 거야 라고 말해보세요. 그리고 작은 일이라도 감사한 것을 세 가지씩 적어보는 것도 큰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긍정적인 태도는 면역력을 높이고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실제로 긍정적인 노인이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평균 수명이 710년 이상 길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결국 오래 사는 비결은 마음에서부터 시작된다는 뜻이겠죠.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노년에 시작해도 늦지 않은 생활 습관 7가지 다시 정리해드릴게요. 매일 20분 걷기, 단백질 중심 식사, 정기적인 건강검진, 두뇌 자극 활동, 사회적 관계 유지, 규칙적인 수면 습관, 긍정적인 마음과 감사하는 삶. 이 중 단 한 가지만 오늘부터 실천해도 여러분의 삶은 분명 달라질 겁니다. 지금 시작하세요. 건강하게, 오래, 그리고 행복하게 살아가실 수 있도록 이 채널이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